안녕하세요, 양이입니다. 마스크 쓰고 있는 거 보시면은 바로 아실 텐데 저 지금 중국에 있습니다. 그리고 며칠 동안 계속 집에만 있어가지고 오늘 딱 날씨도 좋아서 마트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가시죠! 마트에 가고 있습니다. 뭐야? 야! 체온 재야 됩니다. 네, 谢谢냐?
不用谢。
소독도 했어요. <laughs> 소독. 체온 재고 소독하는 게는 기본이죠. 그리고 첫 번째 제가 사야 되는 게 어, 아메리카노. 왜냐면 카페 같은 데는 거의 안 열고 있고 아침에는 꼭 아메리카노 마셔야 되는 나. <laughs> 마트에 가서 살 수밖에 없어요. 짠! 익숙하죠? 신난다! 여기 올 때마다 사야 됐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끝! 아! 끝! 제가 쓸었어요. 일단은 세 개는 남아있는 거로. 고고! 다음 코너. 그리고 잠깐 여기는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. 사람 진짜 없어요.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. 이렇게 사람 없죠?
제가 지금 차고 있는 게 있는데 요즘 되게 빠져있는 라면 있거든요. <laughs> 원래 다이어트 하고 있으면서 라면 같은 거는 먹으면 안 되는데 그래도 그거 없으면은 안 되죠. 어디야 어디야. 어? 내 라면 코너. 네, 이렇게 어, 촉촉한 자국이 있는데 이거는 금방 소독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차고 있는 라면 이건데요. 귀엽게 생겼죠. 고고. 어, 채소 같은 거 사야 되는데 채소 코너는 보여드리겠습니다. 막 뉴스에서 나온 것처럼 막 없거나 그러, 그렇지 않아요. 여기 있는 채소 같은 거는 제가 알기로 매일매일 신선한 거 갖다 줬거든요. 그래서 이 마트 되게 좋아해요. 저도 지금 뭐 사야 되는지 한번 고민하고 다른 거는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거 샀냐면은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샀습니다. 역시나 커피, 라면, 김치통, 그리고 야채들. 끝! 우유. 저 계산 갈게요. 이렇게 제 카트는 뒤에, 뒤에 버리고 이렇게 많이 샀어요. 이렇게. 짠. 짠! 이렇게 많이 샀고 차는 여기 있습니다. 아이고. 그냥 옆에다가 놔는 게 참 제일 편할 것 같아요.